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따라와. 아, 이거 연습한다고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네네.
제 매력 속으로 따라와.
꼭 성공하실 기대하면서 무대 위로
네.
잘할게요.
올라가 주십시오.
자, 멈춰를 외쳐주세요.
멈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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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우림의 노래입니다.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햇살이 한가득 파란 하늘을 채우고
Hey hey hey.
눈부신 그대가 나의 마음을 채우고
Hey hey hey.
어두운 날들이여 안녕, 외로운 눈물이여 안녕. 이제는 날아오를 시간이라고 생각해. 꽃다운 내가 그대의 마음을 채우고
Hey hey hey.
향기가 한가득 하얀 도시를 채우고
Hey hey hey.
어두운 날들이여 안녕, 외로운 눈물이여 안녕. 이제는 행복해질 시간이라고 생각해.
정주리 씨 성공!
성공!
49번 선택하겠습니다.
49번.
네.
바다 유피의 노래입니다.
랩도 심사를 합니다.
날 보래 입 맞춰 널 사랑한단 말아. 마음이 더 불안해. 가지더라도 <laughs> 절대 너만은 내 거랑 그렇게 말하고 다닐 거야. 왜 넌 내게만 맘만 자꾸 자꾸 커져만 가는 거야? 왜 넌 내게만 맘만 자꾸 자꾸 멀게만 느낀 걸까? 왜 넌 내게 맘만 자꾸 자꾸 커져만 가는 거야. 왜 난 내게만 만만 자꾸 자꾸 멀게 만들. 울고 싶었어. 내 앞에 널 봤을 때 너무도 커져버린 너이기에 나는 초라해졌던 거야. 내 손을 잡아주기를 바래. 난 나를 보낼게. 내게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나를 안고서 그렇게 잠들면 돼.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난 너를 사랑해. 언제나 나의 곁에 왜 난 내게만
케이크 만들기 성공!
성공!
316번이요.
316번 립스틱 짙게 바르고 임주리 씨의 노래입니다.
내일이면 잊으리 꼭 잊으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사랑이란 길지가 않더라. 영원하지도 않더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 속절없는 사랑아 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을 잊어주리라.
김현정 씨 성공!
성공!
번호 선택해 주세요.
12번이요.
12번.
네. 도레미파솔라시도. 응.
노란 샤스의 사나이 한명숙 씨의 노래입니다.
보라라 샤스이브 나는 살대남이 어쩐지 맘에 들어 나.